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개봉에 위치한 호반 서밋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3개 동의 24층 건물에 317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현장, 지금 제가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직접 현장을 방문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로 이 매물을 보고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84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총 3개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와 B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내부 모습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A, B, C 오셔서 같이 둘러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A, B 구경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지 내에 조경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1호선 오류동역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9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대형 84 타입, 자, 이 현장이고, 그리고 대출은요, 대출이 최대 80%까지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인서울 하고 싶다, 이 현장 먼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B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B타입과 A타입, 그러니까 한 층에 두 세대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사이즈도 넓어요. 키 큰 장으로 이쪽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부터 해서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까지 스마트 컨트롤 이쪽에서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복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복도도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집은요, 제가 모델하우스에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호반써밋 현장에 나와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밖에 보이는 view가 진짜 view입니다. 내가 집에서 누리면서 살 수 있는 view이고요. 자, 통창 마련되어 있어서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햇살도 따뜻하게 겨울철에도 난방 걱정 없을 것 같은 채광 누리면서 사실 수가 있고요. 자, 앞에 가서 보니까 지금 현재 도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장 실장님하고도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지금 도로 공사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는 여기가 이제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깨끗해지고 더 시원한 view를 누리면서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반대로 돌아서 자, 거실 일단 설명 이어가면요. 소파 이렇게 배치된 대로 4인 소파, TV까지 다 두실 수가 있고요. 기본 아트 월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 오물연 천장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 뛰어난 느낌이 들고요. 자, 이쪽으로 와서 보니 이제 주방인데 이렇게 칸막이로 냉장고 자리부터 이렇게 딱 구분을 좀 해뒀고, 이쪽은 식탁 자리. 자, 여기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추가 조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래다 수납장입니다.
여기는요, 가스가 SK 매직인데 4구 가스 쿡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널찍하고 안쪽에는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시고요. 이렇게 왼쪽에 세제 선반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은요, 이렇게 침대 두고요. 옆에 나머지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파우더룸과 작은 붙박이장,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실 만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유롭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다용도실에 빨래 건조대까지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보면 파우더룸인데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아래 하부장도 쓰실 수 있는 파우더룸, 뒤쪽에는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쪽에는 부부 옷 정도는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 샤워 부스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으니까 뭐 청소나 이런 부분도 편할 것 같고요. 수건 수납함, 선반도 널찍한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뺀 것 같습니다. 자녀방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고요. 에어컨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서재, 컴퓨터방, 취미방, 기타 등등 다 여러모로 쓸 수 있는 중간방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싱글 침대, 그리고 책상, 아이들 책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자녀 옷 정도는 충분히 딱 두실 수 있으니까 자녀방으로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요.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과 다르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수건 수납함까지 깔끔한 욕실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B타입을 보여드렸고요. 반대편에 제가 A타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타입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A타입 현관도 넉넉합니다. 왼쪽에 신발장 3칸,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이쪽에 작은 방, 그리고 여기는 엘리베이터 호출과 일괄 소등 버튼, 기타 등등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84타입 거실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거실 사이즈 굉장합니다. 폭도 엄청 커요. 진짜 실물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옵션 사항들은 직접 방문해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아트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소파를요 엄청 긴 걸 두셔도 되고요. 반대쪽에 여기 보시면은 통창 시공되어 있죠. 앞에 view도 평생 막힘이 없습니다. 아까 제가 B타입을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앞에 공사를 계속 한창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앞으로 굉장히 깨끗해지면서 그리고 공원이 또 이렇게 생기는, 나무도 엄청 많이 심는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그린 라이프도 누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반대로 이제 주방 한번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타입마다 굉장히 이제 구조, 느낌 그게 다 다르다 보니까 손님분들도 굉장히 선호하시는 게 각각 제각각이더라고요. 자, 짐도 다들 다르시잖아요, 갖고 있는 게. 자, 이쪽으로 4인 식탁 두시고요. 냉장고도 편하게 두시면 됩니다. 3단 사용하시면 이거 제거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11자형 구조처럼 보이는 넉넉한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조리대 사용하시고요. 뒤쪽에는 4구 가스 쿡탑입니다. 자, 거실과 마창으로 환기창까지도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에 TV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이요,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설명을 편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환기창 당연히 있고요. 선반도 있고, 자, 여기는 수도가 이렇게 두 군데로 설치되어 있거든요. 하나는 애벌빨래 사용하시는 용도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안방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B타입은 꾸며져 있는 집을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더 화면에 이제 내가 어떻게 구성을 짜볼까 이게 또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딱 침대를 두시는 공간, 다용도실 공간. 여기는 뭐 빨래를 넣으셔도 되겠죠. 자, 근데요, 이쪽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gasps> 와, 이게 뭔가요? 이게 여기부터 저기 끝까지 진짜 몇 미터인지 가늠도 안 되는데요. 붙박이장을 정말 쫙 설치하면 옷 많으신 분들 걱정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도 나머지 공간이 여유로우니까 파우더룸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그런 공간인데, 자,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이 있는 집은요, 아이랑 같이 이렇게 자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 그 갓난 아이들 그런 케어하는 공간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해봅니다. 자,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요. 화재 대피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만큼 넉넉하게 뺀 안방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중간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 또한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타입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 거실 모두 다 채광이 좋고요. 사이즈도 좋아서 자녀분들 아니면 서재 컴퓨터 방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중간방이랑 사이즈 비슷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큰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자녀가 두 명이 있으셔도 성인이 여러 명 있어도 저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84 타입이고요. 각 방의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말 극소량 남아있는데 이렇게 작은 발코니 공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빠르게 좋은 호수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욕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깔끔한 욕실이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개봉동에 위치한 호반써밋 직접 현장에 나와서 제가 A타입과 B타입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타입이 A타입이라고 보면 되고요. 하지만 실제로 방문을 하시면 C타입까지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한 10세대 정도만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뭐 야외 작은 발코니라도 있는 타입을 조금 더 나는 가져가고 싶다. 그럼 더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호재도 같이 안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분양가 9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80%까지도 대출이 나온다고 하니까 정말 적은 금액으로 인서울 가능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화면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이 현장 방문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연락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